김장 백 포기 담그겠다는 어머니에게 아내가 한 말이 충격입니다. 결혼한 지 두 달 정도 지났을 때였는데요. 여보, 이번 주말에 엄마가 김장한다고 꼭 내려오라고 하시네. 아내는 한숨을 푹 내쉬며
나 우리 집에서도 김장 같은 거 한 번도 해본 적 없어. 그리고 우리 둘 다 김치 별로 먹지도 않잖아. 꼭 가야 돼?
우리 결혼하고 첫 가족 행사기도 하고 이번에 빠지면 엄마가 많이 서운해하실 것 같아서. 아내는 인상을 찌푸리며 아유, 그냥 가서 조금만 거들다 오면 될 거야.
어쩔 수 없지 뭐.
그러고 며칠 후 어머니 댁에 도착했는데
아이고, 할 일이 태산인데 왜 이제서야 겨들어와. 얼른 이거나 입어.
그러면서 앞치마를 툭 하고 던지시더라고요. 아니, 무슨 배추가 이렇게 많아요. 뭐 공장 차렸어?
이제 우리 집에 며느리도 생겼는데 할 거면 제대로 해야지.
순간 아내의 표정을 보니 하얗게 질려 있었는데요. 아니, 와서 좀만 거들면 될 거라 했잖아요.
아이고, 김치 백 포기 한다 하면 니들이 내려왔겠니?
그러자 아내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더니
어머님, 저 이 집 종노릇 하려고 결혼한 거 아니에요. 알바를 구하든가 알아서 하세요.
이런 상황에서 아내의 편을 들어야 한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